다음 중 태풍이 발생하는 조건으로 알맞은 것은 어느 것인가? 답은 1번입니다. 태풍이 발생하는 조건을 알아보자면 지구는 구형으로 되어 있어 저위도와 고위도 사이에 열에너지 불균형이 나타납니다. 태양의 고도각이 높아 많은 에너지를 축적한 적도 부근 바다에서는 대류구름들이 만들어지게 되는데 때때로 이러한 대류구름들이 모여 거대한 저기압 시스템으로 발달하게 되고 이를 태풍이라고 부릅니다. 또한 태풍은 열대성 저기압의 한 종류로서 세계기상기구 WMO는 열대성 저기압 중에서 중심 부근의 최대 풍속이 33m/s 이상인 것을 태풍, 25에서 32m/s인 것을 강한 열대폭풍, 17에서 24m/s인 것을 열대폭풍, 그리고 17m/s 미만인 것을 열대저압부로 구분하지만 우리나라와 일본에서는 최대 풍속이 17m/s 이상인 열대성 저기압 모두를 태풍이라고 부릅니다. 따라서 태풍이 발생하는 조건으로 알맞은 것은 1번 열대성 저기압이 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